네, 안녕하세요. 기숙학원 역사적 사명 주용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상담실장 유찬주입니다.
자, 오늘은 2025학년도 대입 설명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저희랑 실장님이랑 같이 두 명이서만 진행을 했었는데 오늘은 초대 손님이 있죠?
네. 네, 졸업생을 모셨죠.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역사적 사명 학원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좋은 결과를 얻어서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서 재학 중인 이경호라고 합니다.
네, 네, 네. 오,
박수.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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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졸업생이랑 함께 하다 보면 솔직 담백하게 저희의 상황, 뭐 학습적인 부분이나 생활적인 부분들을 좀 더 자세히 좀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학부모님이나 학생들이 충분히 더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좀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경호 학생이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설명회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1월 선행반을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월 선행반 모집 요강을 보도록 할게요. 1월 선행반은 저희가 2024학년도, 그러니까 1월 1일 날 개강하는 반이죠.
네, 1월 1일에 개강을 하고 1월 1일부터 2월 11일까지 6주 과정이 선행반이고 이 학생들은 2월 12일에 개강하는 2월 정규반에 편입됩니다.
예. 네, 그렇죠. 그럼 경호 학생은 그때 당시에 언제쯤 입교를 했었죠?
저는 2월 정규반에 예, 입교했었어요.
네. 입교했었어요? 그러면 그때 정시 원서를 썼었나요?
예, 그때 정시를 쓰고 기다리면서
네.
결과가 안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넣어놓고, 그리고 학원 오기 전에 발표하고 나와두고, 그 다음에 학원에 와서 공부를 열심히 시작했죠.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이제 사실은 아까 경호 학생이 말한 대로 1월 선행반 같은 경우는 정시 원서를 안 쓰고 미리 좀 준비한 학생들이 많이 문의를 하죠.
네.
그리고 입교를 하고요.
네네.
그리고 정규반, 2월 정규반 같은 경우는 정시 원서를 쓰고 나서 당락을, 그쵸?
좀 기다렸다가, 네.
당락을 보고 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모집 요강에서 이제 지원 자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원 자격 볼 때 경호 학생 그러면은 무슨 자격으로 들어오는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저는 그때 봤을 때 다른 과목에 비해서 수학이 좀 특출나게 성적이 잘 나와서 그때 여기 나오다시피 수학 2등급이 냈는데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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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운이 좋게도 1등급 맞아서 특별 전형에서 이제 일반 선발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예, 여기 모집요강 저희 보시면 특별전형의 우선 선발과 일반 선발이 있습니다. 이게 선착순 35명이에요. 그래서 우선 선발은 국수영 탐 중에 2개 합이 5등급 이내인 학생, 그 다음에 일반 선발은 경호 학생처럼 국어나 수학을 좀 특별히 잘했다. 그래서 2등급 이내인 학생들을 선착순 35명 모집하고 이 학생들은 단편선 고사와 무관하게 최상위반에 배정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배정해서 뭐 6월 평가원 모의고사 전까지는 가는 거죠.
그렇죠. 일반 전형 같은 경우도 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예. 예. 일반 전형 선착순은 두 개의 영역 합이 7등급 이내.
네. 그렇죠.
그러니까 대부분 3, 4등급 대 학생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고요.
네네.
그 다음 성적순 일반 전형은 합이 9등급 이내.
네.
그래서 국수영탐 두 개가 4, 5등급 대 학생들이 많이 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면접 전형은 다 해당되지 않는데 나는 기숙학원에 특히 저희 학원에서 꼭 공부하고 싶다 하는 학생들은 면접 절차를 거치죠.
네.
저희 선생님들하고 이야기하고 약간의 체크리스트 체크한 다음에 면접 전형으로 들어올 거를 이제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경호 학생이 예전으로 돌아가서 수학 점수가 많이 안 나왔었다.
예.
그러면 좀 선행반으로 좀 오려고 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쵸. 수학까지 안 나오면 전체적으로 성적이 낮아서 이거는 바로 공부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또 이제 그런 다짐을 하고 가면은 이제 선행반이 훨씬 더 도움이 잘 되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기의 어떤 점수대를 한번 보시고, 그리고 그 모집 기간에 맞춰서, 네, 입교 부분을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1월 선행반에 대한 학습 프로그램을 좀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일단 진도만 나가는 게 아니죠.
네.
진도만 나가는 게 아니라 진도에 대한 부분들을 수업에서 얼마만큼 100% 이해시키고 가느냐, 이걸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죠.
네.
경호 학생은 수업 들을 때 수업을 얼마만큼 이해하고 가면 좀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수업은 거의 이제 70%는 해야지 기본적인 문제를 풀 수 있고 이제 심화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기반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쵸, 그쵸. 네, 그쵸. 그렇게 해서 저희가 사실 완전학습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이거 좀 잠깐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거는 이제 학생들이 1월 선행반 학생들 같은 경우는 매 수업을 들을 때마다 진도 이해도 표라는 거를 선생님들이 나눠주실 거예요, 아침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학생들이 이 수업 듣고 내가 이게 이해도가 70% 이상인지 70% 이하인지 솔직히 한번 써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만약에 70% 이하로 작성한 학생이 있다 하면은 선생님이 불러서 완전 복습 형태로 질문 받아주시고 숙제를 내주시죠. 그리고 이해도가 70% 이상이건 이하이건 항상 그 주에 나간 진도는 주말에 테스트를 보게 되죠.
네네.
그래서 테스트를 보고 80점 이상이면 이해했구나, 80점 아래이면 복습 특강을 듣게 됩니다. 근데 이 복습 특강은 수학에 관해서만 이제 해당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수업 이해도 100%를 만드는 게 목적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경호 학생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매일마다 수업 이해도를 체크하고 이해도가 70% 이하이면 다시 한번 완전 복습이라고 해서 상담도 하고 질문도 받아주고, 그리고 주말 또 테스트하고, 또 테스트 점수에서 점수가 안 나오면 또 다시 복습 특강을 들어야 되고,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되죠.
음, 음, 예, 오케이.
왜냐하면은 이게 수학이 그냥 단순하게 보이긴 하는데 범위가 넓어가지고 범위가 넓은 때문에 수업 이해도가 낮으면은 상태로 또 문제를 풀게 되면 또 이제 악순환의 고리가 계속 생겨서
네네. 음, 음,
그치, 쌓이는 거니까.
예, 그거를 딱 깨부수기 위해서는 참 좋은 커리큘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음, 초반에 사실 이렇게 조금 타이트하게 나가지고 수업 이해도를 끌어올리는 게 정규반에 들어갔을 때는 확실히 도움이 좀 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과목별로 좀 프로그램을 큰 틀에서 학습 목표 형태로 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수학 먼저 보도록 하는데, 수학 아까 1등급 경험생 나온다고 해서 나왔다고 했었잖아요.
예,
자신이 그래도 좀 없었던 과목은 뭐였었어요?
저는 그때 과목과 단원이라고 하면은 이제 확률과 통계가 그 당시에
과목과 단원, 그렇게 물어보자. 네. 어,
선택.
이제 확통이 좀 어렵다기보다는 이게 까다롭고 하나라도 실수하면은 완전히 무너져 버려가지고 이제 기본을 잘 모르는 학생들이 특히 이제 실수를 범하기 쉬워서 그게 좀 많이 까다로웠어요.
좀 어려웠어요? 네. 네네. 아, 그쵸. 음, 아, 그렇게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저희 프로그램을 좀 잠깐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예, 선행반부터는 수원수투 공통과목 개념 수업을 위주로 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미적, 기하, 확통, 개념 완성 수업을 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해도 표를 작성해서 매일 완전 복습 형태로 선생님들이 과제나 질문을 이해를 못했을 경우 이거를 시키시고 주말에 테스트를 합니다.
음, 음, 네,
80점 이상이면 통과, 그렇지 않으면 복습 특강을 들어야 하는데 나는 80점 이상이 됐지만 복습 특강 듣고 싶다 하면 들어도 돼요.
음, 네, 맞아요. 자, 그럼 국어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 국어 그때 독서 경호학생 좀 잘 했었나요?
아, 독서에서 좀 무너져가지고 국어 성적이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그때.
네네. 아, 그랬어요?
예,
그럼 이따가 국어를 어떻게 좀 공부했는지 그런 부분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때 선택 과목은 하지 않죠?
네.
국어에서. 그리고 문학과 이제 비문학을 형태로 할 건데 어떻게 진행이 되죠?
네. 일단 비문학 같은 경우는 수능 출제 원리를 좀 이해해서 이제 비문학 독해 능력을 키우는 강의를 우선적으로 하시고, 이제 아이들이 제일 당황해하는 건 어떤 지문이나 작품이 나올지 모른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문학 작품 독해 연습, 독서 지문 독해 원리 이제 이해시키고 문제에 적용하는 훈련을 집중적으로 시킵니다.
음, 네,
그래서 매일 이것도 수업 이해도를 작성하게 해서 주말 테스트는 하죠.
음,
그래서 실전 감각 키우는 형태, 모의고사 스타일의 문제를 풀게 해서 배운 것에 대한 실전 감각 키우는 훈련을 매주 시킵니다.
네네, 음, 네. 이렇게 해서 국어까지 알아봤고 영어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 그때 경호 학생은 수능에서 영어 다 맞았었나요?
아니요, 영어도 이제 좀 무너졌었어가지고, 예.
아, 진짜요? 몇 개 틀렸어요, 영어는?
그때 제 기억에는 그게 절대평가니까 3등급이 나와서, 예,
음, 음. 어, 그때 좀 아쉬웠던 점이 혹시 뭐였어요?
일단은 단어를 외운다고 외웠는데 이게 누가 검사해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막상 시험장에서는 그 단어의 뜻이 생각이 안 나니까 독해가 안 되고 그럼 또 문제가 안 풀리는 이렇게 돼가지고 많이 틀렸죠, 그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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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렇죠. 저희가 사실 이 단어 시스템을 좀 바꾸긴 했죠.
네네.
네, 그래서 오답이 나오는 형태의 단어 시스템을 바꿨는데 전반적인 영어의 어떤 프로그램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단어는 엄청 외우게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목적은 1500단어 암기, 6주 동안.
네.
그래서 개인별 오답이 관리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틀린 단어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형태.
그렇죠. 중요한 건 아까 이제 경호 학생이 이때는 사실은 이 오답 형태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지금은 그거를 조금 커버하기 위해서 오답 형태의 문제를 출제하고 있다는 게 사실 포인트입니다.
네네.
저희가.
네.
네.
본인의 오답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시스템이다.
네, 그쵸. 네네.
그렇게 해서 단어 시험을 계속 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단어만 외웠는데 이거를 지문에 적용을 해야 되죠.
네.
그래서 단어와 필수 구문 외운 거를 지문에 응용해서 정확한 독해력 키우게 할 거다.
네. 네.
그 다음에 반복적으로 영어 듣기 평가를 일주일에 3회 듣게 합니다.
음,
거의 EBS 영어 듣기는 외울 정도로 듣게 할 거예요.
음, 아,
반복적으로. 그 다음에 학생들이 영어 잘하죠. 어렸을 때부터 많이 했지만 그래도 늘 킬러라고 생각하는 빈칸 채우기, 순서, 문장 삽입하기 이런 것들, 고난이도 문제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시키고 이 영어도 수업 이해도 체크는 매번 하고 주말 테스트 봅니다.
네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영어까지 얘기해봤고, 이제 탐구에 대한 부분인데요. 탐구 수업은 저희가 이때 어떻게 진행된, 혹시 탐구 선택 과목 뭐뭐 했어요, 경호 학생은?
저는 그때
네.
사회문화하고 경제 과목을 했어요.
네. 경제했어요?
고등학교 때 경제를 학교에서 1학년 때 배웠어가지고 그냥 친숙해서 계속 끌고 왔었어요, 그거를.
아, 그렇죠. 경제가 사실 굉장히 선택하지 않는 과목인데 경제를 했었네요.
많이 하지 않는? 예.
자, 저희가 근데 탐구는 어떻게 진행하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막 단순하게 암기시키는 식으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마인드맵 형태로 학습법을 제시하고 개념을 일단 수능 연계되는 완벽한 개념들을 정리한 후에 어려운 단원의 집중적인 심화 개념 정리 단원을 집중적으로 가르칩니다.
네.
그리고 기출문제 형태로 실전 연습을 시키고 이것 또한 매일 수업 이해도표 작성하고 주말 테스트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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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1월 선행반 모집 요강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